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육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발베이크 대 흐로닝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발베이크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선두인 페예노르트에 완패했다. 원정에서도 리그 선두 상대로 라인을 내리지 않고 정면 승부로 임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래도 결장한 크라머를 대신해 선발 출전한 스트라이커 로벳의 골이 나왔고 소인첸스의 이선 움직임도 원활했다. 시즌 종료 후 있을 플레이오프를 위해 팔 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 동기부여가 있기에 홈에서 다시 한번 적극적인 공격 축구가 예상된다. 흐로닝언은 연패를 끊어내지 못하며 강등에 가까워졌다. 최하위는 아니지만 잔류할 수 있는 십오 위와 승점 차이가 여덟 점이나 나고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십육 위 엑셀시오르와도 일곱 점 차다. 리그 경기가 여섯 차례 남아있는데 잔류하기 위해서는 최소 사 승 이상이 필요한 상황이다. 원정이지만 웅크리고 카운터를 노리는 것보다는 페피와 이란더스트, 마누의 스리톱을 가동해 공격적으로 골을 노려야 한다. 발베이크의 승리를 본다. 흐로닝언은 시즌 내내 무너진 공수 밸런스를 전혀 회복하지 못했다. 센터백 데위릭의 이적 이후 중앙을 버텨주는 선수가 없고 중앙에서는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볼란치가 보이지 않는다. 아니타와 클레멘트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속에 바칼리와 소인첸스, 조제프준이 상대 수비를 넘어설 홈팀이 승점 세 점을 따낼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발베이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인테르 대 몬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인테르는 최근 리그에서 네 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그로 인해 라치오와 밀란 등에 밀려 오 위까지 떨어졌다. 그러나 주중 포르투갈 원정에서 벤피카를 잡고 챔스 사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귀중한 원정승 이후 홈 일정이 남아있기에 오랜만에 챔스 사 강을 노릴만하다. 이 경기에서도 승리를 노릴 것인데 이동으로 인한 부담이 없기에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루카쿠와 제코, 라우타로 등 주전 공격진 외에 도바렐라가 중원을 이끌 것이다. 몬차는 시즌 전 세리에서 좋은 활약을 했던 선수를 대거 영입하며 승격팀 돌풍을 노렸다. 밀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구단주와 단장이 페시나와 로벨라, 센시와 이조 등을 영입했는데 잔류 안정권으로 접어들었다. 강등권인 십팔 위 팀과 승점 차가 열세 점이기에 남은 경기에서 삼 승 이상만 해도 역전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몬차는 마리와 이조 등 유럽 상위권 클럽을 경험한 센터백들이 즐비하고 중원의 페시나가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러나 미키타리안과 브로조비치의 수비 지원 속에 바렐라가 중원의 패싱게임을 이끌 인테르를 경기 내내 막아낼 수는 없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카디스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카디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오 위였던 베티스를 잡았다. 세비야에 패하며 다소 분위기가 추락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같은 안달루시아 팀인 베티스 원정을 승리했다. 물론 상대의 필드 플레이어 두 명이 퇴장당하는 호재가 있었지만 알카라즈와 라모스 등 골을 넣은 선수들의 마무리는 안정적이었다. 이 경기에는 레알을 만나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점을 노릴 것이다. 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비야레알의 덜미를 잡혔다. 비니시우스의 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추쿠에제의 문전 침투를 막아내지 못했다. 그러나 바르샤와 승점 차가 크게 나는 상황으로 리그 우승은 어렵기에 그다지 큰 타격은 아니다. 주중에 첼시를 완파하고 챔스 사 강의 오부 능선을 넘었고 코파델레이에서도 결승에 진출해 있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다음 주중에 첼시 원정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다. 두 골의 리드가 있고 상대의 경기력 저하가 크기에 이 경기를 잡고 원정에 임하려 할 것이다. 발베르데가 바에나 가격 사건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 호드리고와 아센시오가 공백을 메울 것이고 벤제마의 안정적인 마무리가 있을 레알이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스파르타 로테르담 대 헤렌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로테르담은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빅사인 알크마르를 원정에서 제압했다. 선두팀인 페예노르트 상대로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 경기를 내줬었는데 시즌 내내 그들에게 승점을 제공한 선수비 후역습으로 대열을 낚았다. 남리와 키톨라노의 투볼란치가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완벽하게 해줬고 라우리센은 적었던 기회에서 마무리를 해줬다. 브렌즈와 핀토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었다. 헤렌벤은 최근 세 경기에서 승점 일곱 점을 추가했다. 삼 위 안에 들어가며 유럽 대항전 직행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시즌 종료 후 있는 플레이오프를 위해 순위를 유지하고 끌어올려야 한다. 최근 쾌조의 골 감각을 자랑하는 반 호이동크를 중심으로 올슨과 오사메 등 이선 공격수들이 원정에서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다. 최근 헤렌벤 상대로 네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할 정도로 경기를 잘 풀어갔다. 또 원정팀이 반호이동크의 문전 침투에 기대를 걸겠지만 브렌즈와 아벨스, 핀토 등 홈팀 수비진의 조직적 협력 플레이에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다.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 공세를 막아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리생제르망 대 랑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파리는 렌과 리옹 등에 연패하며 이 위권 팀의 추격을 허용했었다. 네이마르의 결장 공백 속에 음바페와 메시를 지원할 확실한 이선 공격수의 부재가 부진으로 이어졌다. 그러나 지난 라운드에서 메시와 라모스 등 베테랑 선수들의 골로 니스를 잡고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승점 여섯 점 차이로 추격 중인 랑스를 잡으면 사실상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랑스는 사 연승에 성공하며 파리를 턱밑까지 추격했다. 그 기간 세 차례나 무실점 경기를 합작한 단소와 메디나, 그레딧의 수비 라인이 철통같 이 상대를 막아냈고 포파나의 중원 영향력도 대단했다. 열다섯 골을 기록 중인 오펜다를 비롯해 풀기니와 소토카, 마우리스 등 해결할 선수들도 즐비하다. 파리의 승리를 본다. 랑스의 기세가 워낙 대단하긴 하지만 유일하게 노릴 수 있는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위해 파리도 이번 경기에 모든 걸 걸 것이다. 음바페와 에키티케, 하키미 등이 빠른 발로 상대 측면을 공략해 찬스를 만들 것이고 메시의 공격 전개가 있을 파리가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파리생제르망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